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현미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염창동의 한울 H밸리움인데요. 이곳도 내부가 너무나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현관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현관부터가 굉장히 모던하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저희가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거울이 크게 세 가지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현관을 조금 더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신발은 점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저희가 신발을, 많은 신발을 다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안에 충분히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위에서부터 맨 바닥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신발이 늘어나도 우리 가족들의 신발이 많아져도 충분히 다 들어갈 수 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제가 문을 열었는데요. 이렇게 와, 이런 튼튼한 중문이 되어 있는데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시원한 느낌, 안에 내부가 넓어 보이는 느낌을 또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또 닫으면은 튼튼하고 또 든든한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염창동 한울 H밸리움만의 정말 가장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럭셔리한 풀옵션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 우리가 살면서 정말 필요한 것들은 좀 고가의 그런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굵직굵직한 제품들을 여기 염창동은요, 럭셔리 풀옵션으로 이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비스포크 냉장고, 그리고 하이라이트 인덕션, 그리고 육십오 인치가 되는 티비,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세탁기, 건조대, 시스템 행거, 에어드레서까지 이렇게 장장 아홉 가지나 럭셔리한 풀옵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주방인데요. 현관으로 딱 나오시면 이렇게 왼쪽으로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딱 보시면 어때요? 굉장히 아늑해 보이죠? 굉장히 따뜻하고 좀 편안하고 아늑한 주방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풀옵션, 인덕션과 이렇게 비스포크 냉장고가 큼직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주방에서 가장 필요한 게 이 두 가지가 바로 인덕션하고 냉장고인데, 이런 것들을 알아서 풀옵션으로 설치해서 우리가 쓰는데 정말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구조가 약간 좀 독특한데요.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좋은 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요리하고 밥 먹고 하는데 가장 필요한 구조예요. 뭐냐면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인덕션으로 요리를 이렇게 합니다. 보글보글 찌개도 끓일 수 있고요. 뭐 구이도 할 수가 있고요. 고기도 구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굽는데, 만약에 여기에 이 식탁이 없다면 우리가 이 음식을 가지고 어딜 가야 되죠. 근데 여기는 따뜻한 그 온도에 우리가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온도에 바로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바로 옆에 고급스러운 아일랜드 식탁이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따뜻한 온도에 가장 맛있는 음식을 우리 도란도란 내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함께 먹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너무 좋죠. 그리고 이렇게 먹은 그릇은요, 바로 뒤에 돌아서요, 딱 싱크대에 놓고 깨끗하게 씻을 수가 있는 이런 싱크대가 여기 설치되어 있어서 이런 이동이 되게 편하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디테일인 거예요. 내가 주방을 쓰면서 가장 필요한 이 동선이 어느 곳인가 다 체크를 해서 디테일하게 잡아낸 게 바로 염창동입니다. 바로 이렇게 또 편하게 설거지 가능한데, 이거는 또 싱크대가 좁지 않고요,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많은 그릇도 한꺼번에 씻을 수가 있도록 이렇게 좀 편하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주방 전체로 우리는 뭐 주방 기구들이나 식기 그릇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수납 공간이 이렇게나 이렇게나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빈틈 하나 없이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에 큼지막한 그릇, 작은 찻잔 그릇 이런 것까지 다 넣을 수가 있게 만들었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는 벽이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 밑에마저도 수납 공간으로 싹 다 채워 넣었습니다. 그래서 밑에까지 알뜰하게 쓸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여기 딱 앉으면은 여기는 아, 여기는 밥솥하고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수 있는 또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또 활용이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아일랜드 식탁 자체도요, 너무나 고급스러워요. 이 디자인 보세요. 디자인하고 컬러가 화이트 톤에다가 위에는 약간은 옐로우 빛이 들어간, 베이지 톤이 들어간 약간 따뜻한 느낌의 그런 타일인데요. 이런 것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기 옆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화이트 타일을 넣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또 모던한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옆에 보시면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럭셔리 풀옵션 중에 하나, 바로 비스포크 냉장고. 여러분, 냉장고 따로 살 필요가 없어요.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닐까요? 진짜 너무 좋은데, 여기 냉장고도 아, 안에 보시면 정말 우리가 정말 중요한 음식 같은 거리 다 들어갈 수 있을 공간이 이렇게 크게 크게 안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너무나 큰 장점이 되겠고요. 냉장고의 디자인 또한 뭐예요? 이 전체적인 따뜻한 주방에 같이 표현할 수 있는 이 따뜻한 톤으로 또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해서 너무나 좋고, 제가 이 주방을 만약에 쓴다면 아, 너무 좋은 게, 만약에 요리를 이렇게 또 인덕션으로 막 보글보글 막 이렇게 찌개를 해요. 이렇게 찌개를 하고, 어, 자기야 다 됐어. 딱 여기 옆에 놓고 도란도란 마주 앉아서, 가장 가까이 거리에 마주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이렇게 와인도 먹을 수가 있고 이런 게 너무 좋은데 준비물이 남자친구가 없네요. <laughs> 얼른 남자친구부터 만나러 가야겠어요. <laughs> 주방이 굉장히 아늑했다면 거실은요, 어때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죠. 왜냐면요, 바로 위에 보시면 저희가 가운데 큰 조명이 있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엘이디 조명이 이렇게 포인트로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거실에 무려 열 개가 곳곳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거실을 좀 넓게 보일 수가 있고 더 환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여러분 보시면 여기 위에 천장 위에 큼지막한 조명이 크게 하나 있죠. 이거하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선반 밑에 또 크나큰 조명이 전체적으로 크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이 거실의 분위기를 더 감성 있게, 더 부드럽게 좀 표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더 고급스럽다라는 게 표현이 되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 위에는 화이트인데요. 밑에는요, 옐로우예요. 이거는 염창동만의 디테일입니다. 이런 것들이 포함돼서 위에는 환한 화이트빛과 그리고 아래는 옐로우빛이 함께 합쳐져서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 그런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낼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디자인이에요. 옆에 보시면 여기 티비 뒤에는 이렇게 타일이 또 고급스러운 베이지 톤으로 대리석 느낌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라면 옆에 보시면 여기는 깔끔한 화이트 톤이지만 그냥 심플한 화이트가 아니고요. 여러분 여기 보이시면 조명에 따라서 반짝반짝 지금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전체적으로 거실을 봤을 때 더 은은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요, 우리가 살면서 정말 중요한 바닥인데 바닥이 저희는 전체는 강마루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가장 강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정말 편안하고 튼튼하게 이렇게 걸을 수가 있, 지탱이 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커튼으로 지금 가려져 있는데 여기 뒤에는 또 너무나 좋은 창문이 숨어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뒤에는요, 다 멀리까지 공간이 보일 수 있게 크나큰 창문으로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이 창문도 그냥 창문이 아니고 우리가 여름에는 이 바깥에 뜨거운 열기가 이 집 안으로 들어와서 집 전체가 좀 후끈후끈 더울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유리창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건 뭐냐면 단열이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바깥의 열을 우리가 막아주고 또 겨울에 한기, 그렇게 추운 한기를 막아줌으로써 겨울에는 따뜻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게 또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런 것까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염창동만의 정말 가장 큰 메리트, 바로 럭셔리한 풀옵션 중에 하나. 거실은요, 뭐가 중요하죠? 티비 중요하죠? 에어컨 중요하죠? 공기순환기가 중요한데 이 세 가지가 무려 다 풀옵션입니다. 세상에. 한 가지만 아니고요. 무려 세 가지가 다 시원하게 풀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바로 위에 우리가 에어컨 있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 공기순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도요. 요즘에 티비는 굉장히 큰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죠. 근데 염창동은요, 작은 사이즈가 아닌 무려 육십오 인치가 되는 큰 사이즈를 풀옵션으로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티비 볼 때도 정말 우리가 만족스럽게 시원한 화면에 선명한 고화질로다가 티비를 즐길 수가 있고요. 영화도 즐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너무나 좋고요. 아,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전자제품을 안 살 수가 없는데 이런 큼직큼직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고가의 제품들, 고가의 전자제품들이 다 풀옵션으로 냉장고든 티비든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는 정말 염창동 한울 H밸리움만의 장점입니다. 아, 제가 만약에 여기에 산다면은 너무나 좋은 게 티비예요. 우리가 이 전자제품 티비는 정말 크면 클수록 좋은 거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육십오 인치나 되는 큰 사이즈의 티비로 드라마든 예능이든 뉴스든 영화든 이런 것들을 선명한 고화질에 그리고 크나큰 화면에 우리가 만족스럽게 볼 수가 있는 게 너무 큰 메리트고, 그리고 에어컨도 우리가 여름에 안 살 수가 없죠. 근데 에어컨도 풀옵션이 너무나 좋고 공기순환기 우리가 먼지 이런 것들을 위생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니까 중요한데 공기순환기까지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 게 너무나 좋죠. 그리고 이 거실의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보안이죠. 보안이 위에 보시면 이렇게 화재 경보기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벽에는 스마트한 아이오티 시스템이 있어서 우리가 보안과 안전이 또 강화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거는 일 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온수, 따뜻한 난방 설치가 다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또 아늑하고 따뜻하게 우리가 집에서 생활이 가능하죠. 거실이 이렇게 좋았다면 저희가 오늘 또 방을 또 소개해드려야겠죠. 저희는 쓰리룸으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자, 쓰리룸 중에 첫 번째 방인데요. 과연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공개하겠습니다. 와!
세상에, 어머나, 굉장히 넓죠? 첫 번째 방의 느낌은 어떠세요? 굉장히 깔끔하죠? 이 거실에 더해서 마찬가지로 디자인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내구성이 튼튼한 강마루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난방이 잘 되어 있고요. 또 튼튼하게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벽 보시면은 화이트 톤의 거실과 마찬가지로 은은한 펄이 이렇게 중간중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명으로 봤을 때 방 전체가 은은하게 빛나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 조명이요. 이 첫 번째 방의 또 특별한 점은 조명이 모양이 달라요. 스퀘어 모양으로 우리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조명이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보안은 잘 되어 있죠. 화재 경보 시스템이 있어서 만약에 화재가 났을 때 빠르게 진압이 가능하도록 최첨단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큰 침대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옆에는 뭐 수납장이나 옷장 같은 것들도 큼지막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큰 창문이 되어 있어서 환기하는 데도 용이하고 또 넓게 또 시야도 또 확보가 가능하고 전체적으로 방이 또 시원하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방만 붙어 있는 게 아니고요. 화장실도 같이 붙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함께 볼까요? 첫 번째 방의 화장실은요, 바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위에는 이렇게 화이트 톤의 타일로 되어 있고 밑에는 그레이 톤의 타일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약간은 모던하고 깔끔한 스타일로 지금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저희는 난방 설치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 타일이 물에 젖었을 때 미끄러울 수 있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 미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아, 이거는 정말 한울 H밸리움만의 정말 디테일인데요. 세면대만 있는 게 아니고요. 세면대에 샤워 부스까지 같이 붙어 있어서 샤워도 할 수 있고 세안도 할 수 있는 그런 너무나 편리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너무 좋고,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거울 앞에 이런 선반이 이렇게 있어서요. 내가 필요한 뭐 로션, 클렌징 폼, 비누 같은 것들을 또 쌓아서 쓸 수가 있는 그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수납 공간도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열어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두 개의 수납 공간이지만 우리가 쓸 때는 하나, 중간에 또 하나, 마지막 세 개, 세 개의 수납 공간을 쓸 수가 있는 또 알뜰하게 또 배치가 되어 있는 이런 것까지 너무나 좋은 화장실입니다.
네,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와 깔끔한 화이트 톤과 또 위에 스퀘어 조명, 그리고 화재 경보기까지 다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전시를 해놨지만 업무를 보거나 좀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 내가 공부하는 시간으로 너무나 좋은 공간이에요. 왜냐면 여기에다 책상을 두고 우리가 컴퓨터를 보고 업무를 하는데 만약에 업무나 공부가 좀 길어지면 우리가 머리가 좀 답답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업무를 보다가 이렇게 창문을 열어서 깨끗한 공기를 또 마실 수가 있겠고 환기도 되고, 그리고 따뜻한 햇살이 딱 내리쬐면서 내가 햇살 받으면서 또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거든요. 여기는 공부하는 시간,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시간으로 너무나 좋은 공간입니다. 네, 이곳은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곳은 특별하게 우리 엄마들의 로망이나 혹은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로망의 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여기 보시면 시스템 행거와 그리고 옷을 드라이 클리닝 할 수가 있는 에어드레서, 그리고 옷을 세탁할 수 있는 세탁기 건조기까지가 이 네 가지가 무려 럭셔리한 풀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정말 에어드레서 하나만 사는데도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고요. 세탁기 건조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저희가 세탁기, 건조기, 에어드레서, 시스템 행거 이 네 가지가 모두 풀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시스템 행거에 옷을 깔끔하게 걸어놓고요. 여기 옆에 수납 공간으로 또 옷을 넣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에어드레서를 열어서 이렇게 옷을 드라이 클리닝 할 수 있는 이런 것까지 잘 되어 있어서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베란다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같은 방이지만 두 가지의 공간을 같이 쓸 수가 있는 게 또 세 번째 방의 메리트인데요. 베란다에 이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있어서 옷을 세탁하기에 굉장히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거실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화이트 톤의 타일과 또 밑에는 그레이 톤의 타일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표현했고요. 바닥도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 시스템과 난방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안방과 별개로 샤워부스가 따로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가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세면대에서 세안하고 바로 여기로 넘어와서 샤워할 수가 있는 너무나 좋은 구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어서 두 가지로 나눴지만 전체적으로 세 개를 쓸 수 있는 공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휴지걸이 위에 핸드폰 거치대까지 있어서 더 편리하게 핸드폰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염창동에 있는 한울 H밸리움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굉장히 좋은 구조가 되어 있죠. 저희는 내부뿐만 아니라 이 외부에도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바로 근처에는 등촌역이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 그리고 교통환경도 굉장히 좋거든요. 봉포공항역이 십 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강남은 이십 분 거리, 여의도는 십 분 거리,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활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강북횡단선 노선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노선까지 활용한다면 더 교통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저희는 이 오피스텔은 근린생활 쪽으로는 사 세대, 그리고 주거용 쪽으로는 삼십이 세대, 그리고 주택용으로는 팔 세대가 들어올 수 있는데요. 총 사십 세대가 들어올 수 있고요. 저희 근처는 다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지만 오피스텔 내에서도 근린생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과, 한의원, 네일샵, 부동산, 카페, 음식점, 편의점, 헬스장까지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 이마트나 홈플러스, 엔씨백화점, 현대백화점, 기타 등등 다양한 상업 매장까지 이런 것들을 다 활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저희는 교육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처에 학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염창초등학교, 백석초등학교, 중학교 등 다양한 학교들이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분들이 학교에 다니기에 굉장히 편리한 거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염창동의 한울 H밸리움에 오신다면 정말 후회가 없으실 겁니다. 주거 환경이나 교통 환경, 그리고 생활 환경, 그리고 교육 환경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염창동의 한울 H밸리움입니다. 여러분, 현명한 선택, 탁월한 결정 해주시길 바랍니다.